안녕하세요. 블루제이 잉글리시의 제이미입니다. 지난 시간에 오늘은 가을 날씨 표현을 알아보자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다음 주가 벌써 추석이더라고요. 시간 정말 빠르죠? 그래서 계획을 좀 수정해서 오늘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명절인 추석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추석을 외국인 친구들에게 설명할 때 보통 Korean Thanksgiving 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미국의 Thanksgiving이나 영국의 Harvest Festival과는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점들이 있거든요. 오늘은 그 차이점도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우리의 추석부터 볼까요? 추석은 음력 팔월 십오일로 한 해 동안 풍성한 수확을 거둔 것에 감사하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조상의 은덕에도 감사를 표하는 한국의 대표적인 가을 명절이죠. 영국에도 수확을 감사하는 행사가 있어요. 바로 Harvest Festival인데요. 민간 신앙과 기독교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고 보통 구월 말이나 시월 초에 교회나 학교 중심으로 열려요. 하지만 우리의 추석과는 조금 다른데요. 가족보다는 지역 커뮤니티 중심이고 국가 공휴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영국인이 기념하는 날은 아니거든요. 주로 농촌 지역에서 사람들이 농작물이나 음식을 가져와서 이웃과 나누거나 기부하는 형태로 진행돼요. 반면에 미국의 Thanksgiving은 우리 추석이랑 좀 더 비슷한데요. 매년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로 국가 공휴일이고요. 십칠 세기에 영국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이주한 뒤 첫 수확을 거둔 걸 기념하면서 시작됐다고 해요. 처음엔 신에게 감사하는 종교적 의미가 강했는데 십구 세기에 들어서면서 점점 가족의 화합을 중시하는 날로 바뀌었다고 하죠. 지금은 가족이 모여서 칠면조구이나 각종 파이 같은 전통 음식을 함께 먹으면서 수확에 감사하는 날이 됐어요. 그래서 미국 친구들한테 추석을 설명하는 건 비교적 쉬워요. Thanksgiving이랑 비슷한 점이 많거든요. 반면 유럽 친구들한테는 가족이 모이는 중요한 명절이라는 점을 좀 강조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어요. 그럼 이런 추석과 관련해서 외국인 친구들에게 쓸 수 있는 표현은 어떤 게 있을까요? 먼저 추석 인사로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Happy Chuseok. 영어권에서는 기념일 인사로 앞에 happy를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표적인 게 Happy Birthday가 있죠. Happy Christmas 그리고 Happy New Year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 추석 외국인 친구가 있다면 이렇게 한번 인사를 건네보세요. Happy Chuseok. I'm going back home for the holiday. What's your plan?
여기서 go back home은 직역하면 집에 돌아가다지만 여기서는 고향 집으로 돌아가다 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그리고 What's your plan? 는 너는 계획이 어떻게 돼? 라는 질문이고요. 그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Happy Chuseok! I'm going back home for the holiday. What's your plan? 참고로 영국의 Harvest Festival에는 특정한 인사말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대신 미국의 Thanksgiving이라면 이렇게 활용해 볼 수도 있겠죠. Happy Thanksgiving! Are you going back home for the holiday? 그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Happy Thanksgiving! Are you going back home for the holiday? 근데 요즘은 추석 같은 명절에도 자기 가족끼리 조촐하게 보내는 경우가 많죠. 이럴 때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We're skipping the big family gathering this Chuseok and keeping it simple with just our family. 여기서 skip은 건너뛰다 라는 뜻이고요. Family gathering 이라고 하면 가족 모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We're skipping the big family gathering 이라고 하면 우린 큰 가족 모임을 건너뛸 거예요 라는 뜻이 되죠. 그리고 keep it simple은 간결하게 하다, 단순하게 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그래서 keeping it simple with just our family 라고 하면 우리 가족끼리 간단하게 조촐하게 보낼 거예요 라는 의미예요. 그럼 한 문장씩 따라해 볼까요? We're skipping the big family gathering this Chuseok and keeping it simple with just our family. 다음은 추석의 중요한 의식 중 하나인 차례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요? 차례를 영어로 직접 번역할 수 있는 표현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차례라고 말한 뒤에 설명을 덧붙이거나 Holiday Ancestral Ritual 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차례와 제사를 구분하는 건데요. 차례는 명절의 조상님을 기리는 의미가 강하죠. 그래서 명절을 강조하는 holiday와 조상님을 뜻하는 ancestral을 써서 holiday ancestral ritual 이라고 한다면 제사는 돌아가신 조상님이나 가까운 가족의 기일에 하는 행사로 추모하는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memorial service 라고 하는 게 외국인 친구들이 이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차례를 지내는 집이라면 친구에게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겠죠? During the Chuseok holiday, our family gets together and prepares food for Charye. It's a holiday ritual to honor our ancestors. Our family gets together는 식구가 다 함께 모여서 라는 뜻이고요. Prepare food for 차례는 차례를 지내기 위한 음식을 준비해요 란 의미입니다. 그럼 한 문장씩 같이 따라해 볼게요. During the Chuseok holiday, our family gets together and prepares food for 차례. It's a holiday ritual to honor our ancestors. 만일 종교적인 이유로 차례를 지내지 않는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Oh, we don't do 차례 because my family's Christian, but I still help my parents with the cooking. 한 문장씩 따라해 볼게요. Oh, we don't do 차례 because my family's Christian, but I still help my parents with the cooking. 그럼 이제 음식 얘기를 해볼까요? 영국의 Harvest Festival에는 특별히 먹는 음식이 정해져 있진 않지만 미국의 Thanksgiving이라면 칠면조 구이나 각종 가을 열매로 만든 파이를 먹는 전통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추석하면 역시 송편이죠. 자, 외국인 친구에게 송편을 이렇게 한번 소개해 볼까요? Traditionally, we eat 송편, half-moon-shaped rice cakes with various fillings. Half-moon-shaped는 반달 모양의 란 뜻이고요. Fillings는 송편이나 만두같이 안에 들어가는 소를 의미해요. 그리고 저처럼 달콤한 깨송편을 좋아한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My favorite is the one with sweet sesame filling. 한 문장씩 따라해 볼게요. Traditionally, we eat 송편, half-moon-shaped rice cakes with various fillings. My favorite is the one with sweet sesame filling.
마지막으로 추석의 현실적인 풍경도 빼놓을 수 없죠. 바로 교통체증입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There's always heavy traffic during the Chuseok holidays. 아니면 The traffic is terrible during the Chuseok holidays. 그래서 heavy traffic이나 terrible traffic 둘 다 교통체증을 표현할 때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고향까지 거리가 멀다 보니 장거리 운전도 많이 하게 되죠. 자, 이럴 때는 a long drive 란 표현을 쓰실 수 있어요. We do a long drive home during the holiday. It takes about six hours. 그럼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ere's always heavy traffic during the Chuseok holidays. The traffic is terrible during the Chuseok holidays. We do a long drive home during the holiday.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대화에서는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Happy Chuseok! Are you going back home for the holiday? Yeah, we're doing a long drive to my hometown. It usually takes about six hours. Wow, that sounds tough. Chuseok traffic is the worst. Tell me about it. But once I get there, we do 차례 and eat loads of food. Nice! I love 송편, especially the ones with sweet sesame filling. Oh, me too. Honestly, it's all about family and food, really. 오늘은 한국의 추석과 영국의 Harvest Festival, 미국의 Thanksgiving을 비교하면서 관련 영어 표현들을 배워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비슷한 점도 많지만 각 나라만의 문화와 색깔이 다르다는 게 참 흥미롭죠? 여러분은 이번 추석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 오늘 배운 표현들로 외국인 친구들에게 여러분의 추석 이야기를 영어로도 나눠보면 좋겠죠? 그럼 모두 행복한 추석 연휴 보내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들로 찾아올게요. See you soon!